반갑습니다. 제27회 불타는 상승장 차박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혁진 작가의 광인입니다. 보이나? 자기가 쓰는 언어는 자기의 세계다. 제가 마음에 들었던 표현을 한 7가지 정도 읽어드리고 여러분도 알아가면서 자기의 세계관을 넓혀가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, 우리는 이때까지 광인 이혁진의 좋은 표현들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더 많은 표현들은 보기란에 같이 해놓겠습니다. 이 친구의 소개가 늦었는데 이 친구는 조수면서 락스타 핫달수입니다.
맞죠?
말이라는 게